이 차량은 많은 사람들이 타게 될 때 최고의 선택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아버지들의 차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카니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카니발 차량 중고차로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있는 차량으로 유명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 정말 저렴하고요. 옵션까지 챙길 수 있는 상위 등급인 노블레스 등급으로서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의 카니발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타게 될 때 최고의 선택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버지들의 차라고도 일컫는 카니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구인승 디젤 노블레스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 출중할 뿐더러 해당 차량 가장 중요한 옵션이라고 일컫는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감에 따라 각종 기능들 옵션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카니발 차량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있는 차량으로 유명한데요. 이 차량 동급 매물 최저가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가격도 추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상세 스펙과 정보 이쪽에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쇼핑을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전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위해 일 일 장기 렌트로 출고를 했기 때문에 용도력이 있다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 내 차 비에 한 건에 팔십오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체는 없지만 성능 기록부를 보여드렸다시피 판금 처리를 보험 처리했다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그러면 인기 좋은 카니발 차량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카니발 차량 앞모습부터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역시나 흰색 바디로서 더욱더 좋은 카니발의 비주얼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범퍼 하단 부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요. 반대쪽 라이트 부분 또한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당연지사 깔끔한 상품화 상태 갖고 있는 차량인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널찍한 앞 그릴부터 시작을 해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 전체적인 앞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멋스러운 알로이 장착이 되어 있죠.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앞 펜더부터 시작을 해서 측면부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깔끔한 앞 펜더를 시작으로 해서 사이드미러 기준으로 유리창과 선텐 상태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삼 열에 대한 창문과 유리창 선텐 상태도 양호할 뿐더러 뒤에나 뒷범퍼도 충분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카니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도어 쪽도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측면부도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후면부도 보여드려야겠죠. 후면부 또한 비주얼이 좋은 카니발 차량이기도 한데요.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는과 동시에 매력적인 일직선 테일 램프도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정말 깔끔한 상품화 상태 강조시켜드리면서 하단의 후미등 또한 양호한 모습을 갖고 있기도 하죠. 다시 한번 전체적인 후면부 보여드리면서 상품화 상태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당연지사 해당 차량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구인승 등급으로서 사 열에 대한 시트가 존재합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적재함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겠죠. 내부 안쪽으로 넘어가면서 도어 쪽부터 보여드리고자 한다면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도어 손잡이와 윈도우 컨트롤러, 스피커 부분 또한 양호한 모습이죠. 베이지 색상의 도어 트림도 고급스럽게 다가옵니다. 대시보드 쪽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다가오는 카니발 차량인데요. 깔끔하기까지도 하죠. 천천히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당연지사 시트 상태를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 베이지 색상의 시트는 더욱더 내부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뿐더러 연식과 키로수 대비 시트 상태도 너무 우수합니다. 깔끔한 동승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서 운전석 시트 상태도 보여드릴게요. 영상을 그냥 보고 계시면 아시다시피 깔끔한 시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카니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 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당연지사 오토 슬라이딩 도어 천천히 보여드림과 동시에 널찍한 내부 공간 가져갈 수 있는 카니발 차량입니다. 여러 명이서 타기에 가장 좋은 차죠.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면밀하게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하면서요. 또한 바닥 부분도 보여드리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체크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삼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매우 우수합니다. 사실 삼 열에 대한 시트 상태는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네요. 앞쪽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면밀하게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상태 좋은 핸들이에요. 반자율 주행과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기본 옵션으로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계기판을 보게 되면 칠 킬로미터수는 물론 시인성과 비주얼 잡아갈 수 있는 계기판이 준비가 됨에 따라 체크해드리고자 하면서요. 상단을 보게 되면 유보 옵션, 또한 하이패스 옵션까지도 챙겨갈 수 있습니다. 또한 블랙박스까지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매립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널찍하고 럭셔리한 센터 fascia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 보여드리면요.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감에 따라 터치에 대한, 민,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후방 카메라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도 디스플레이 창에서 체크가 가능하시겠네요. 하단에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미디어 트립 버튼과 공조장치 컨트롤러 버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중단 센터 fascia trip이죠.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이 존재하는 차량이며 다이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도 기아 자동차의 특징이기도 하죠. 하단에 drive mode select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과 주차 조화장치 등 많은 옵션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카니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매물대가 존재하는 카니발 차량, 이 차량은 정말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카니발 차량이었습니다. 가장 인기 좋은 등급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구인승 디젤 노블레스 등급인데요. 굉장히 많은 기본 옵션은 물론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챙겨갈 수 있음에 또한 이천칠백만 원이라는 초특가 가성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해당 차량 빠르게 계약이 예상되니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홍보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해드릴게요. 그러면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달인중고차 하성이었어요.